상인님들과의 소통과 그 이야기, 그 마음속의 사연을 가지고 만드는 프로그램인데요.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시민 DJ 세 번째 미녀 남상아인데요. 제가 오늘 하남의 좋은 일로 급하게 좀 가야 될 일이 있어서요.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1시간 일찍 처음으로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요. 제가 정해진 시간보다 더 떨리는 것 같네요. 상인님들, 이용객님들 좋은 시간 함께 해 주실 거죠? 네, 여름이 또 시작되는 계절이고요. 호국 보훈의 달 6월. 오늘이요. 우리나라 그 세시 풍속 있죠? 풍속 중에 단오라고 합니다. 이 단오는 음력으로 5월 5일을 가리키잖아요. 그런데 이 단오는요, 강릉 단오제로 그 행사를 하면서 많이 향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단오 때는요, 그 산나물의 왕이라고 하는 수리치라는 나물이 있는가 봐요. 저는 잘 모르는데요. 그 수리치로 떡을 만들어서 먹었다고 하고요. 배탈 설사를 막아주는 쑥떡도 단오 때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전통시장의 그 삶의 현장에 생생한 아침 시간을 출발하고 계시는 상인님들과 이용객 여러분들, 모든 즐거움과 바쁨을 저랑 함께 하시고 마음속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볼 수 있는 바로 이 시간, 여러분들의 이야기와 저의 이야기로 사연을 배달시켜드리는 온화한 방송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에요, 그림같이 멋지고 멋진 팝송 한 곡 같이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모던 토킹의 브라더 노이 같이 듣겠습니다. 네, 구리 전통시장에서 매주 목요일 11시부터 12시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민 DJ 세 번째 미녀 남상아입니다. 저의 프로그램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 오랫동안 장사하시면서요, 서로의 마음과 마음을 확인하지 못해서 잠시라도 혹여라도 생겼던 그 생채기 등등 무심코 지나치는 그 일상의 시간들 속에서 이용객 여러분과 또 사고팔고의 그 시간들, 고된 시간들로 하루가 저물어서 많은 것들을 지나쳐 저희들이 살아가지만 그 바쁜 생활들로 인해서 또 우리가 잘 잊고 지냈던 무슨 그런 놓쳐버린 느낌, 잃어버린 감정, 비껴가는 마음, 이런 것들을 느껴보는 코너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이웃에 있는 친구나 주위 분들이 마음에 더 위안이 될 때가 있지요. 마음에는 있는데 하고픈 이야기, 말 못하는 이야기도 종종 있을 거고요.
사람은 믿음과 희망과 자신감이 있으면 젊어진다고 합니다. 저의 프로그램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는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서로의 소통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온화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잠시 노래 신청곡 하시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도 가능하고요. 핸드폰 번호는요. 010-2187-2902로 여러분의 신청곡 사연 보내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지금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평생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음악이 필요한 순간 010-2187-2902 잊지 마시고 음악을 향한 그 열정으로 꼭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같이 호국 보훈의 달 6월 이 좋은 아침에 어울리는 노래 두 곡 더 챙겨 듣고 또 이어가겠습니다. 조용필 씨의 꿈, 한봉우와 에피타임의 작은 새 같이 들어보실게요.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요. 그 한봉우와 에프타임이라는 가수들인데요. 라이브 공연을 했던 그 예전에 김정호 씨 노래 작은 새인데요. 그 리메이크를 좀 이렇게 하셨는데 저에게는 뭔가 기분이 또 분위기가 노래 들으면서 더 좋게 신나게 들렸어요. 라이브 7080 그쪽으로 노래를 하다 보니까 더 듣기도 좋고 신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도 박수 치면서 한 곡 따라 불러봤는데요. 또 그 전곡은 조용필 씨의 꿈이라는 노래인데요. 저도 제가 노래방에 가면은 이 노래를 자주 18번으로 부르는 꿈인데요. 잘 들려드렸습니다. 가수들 이 목소리로 한껏 6월을 청아하게 꿈의 소박함을 들려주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불어야 소리를 낼 수 있는 그 풍경처럼 여러분이 계시고 들어주시니 DJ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노래들 속에서 그 이른 찜통 더위를 이겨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30도가 넘는 오후라고 하네요. 행복하시고 평범한 바람 시원한 시간들로 목요일 활기차게 함께 시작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첫 코너 시작해 볼게요. 구리전통시장 칭찬 주고 받고 달립니다. 첫 코너 구리전통시장 칭찬 주고받고는요. 이웃 사촌 간의 이야기, 또 시장 상인님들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인데요. 10년 전쯤에 MBC 프로그램 중에서 칭찬합시다의 그 벤치마킹 프로그램이에요. 누군가를 칭찬하면서 시작하는 그 하루하루 정말 너무나 너무나 멋지지 않을까요? 세상을 살다 보면은 바빠서도 쑥스러워서도 잠깐씩 놓쳐버리고 저희가 하지 못하는 이야기들이 많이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 중에 우리가 매일 하면 좋은 이야기들이 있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코너인데요. 서로의 놓치고 있었던 감사함 또는 고마움을 방송을 통해서 전달하는 이 시간이고요. 구리전통시장 칭찬 주고받고 출발할게요. 오늘 칭찬 사연은요. 이분은 제가 사는 아파트에 경비를 보시는 아저씨세요. 요즘은 많이들 왜 그 택배 문화로 거의 다 이렇게 생활이 살아가게 되시잖아요. 네, 서로 바빠서 회사 생활들로 젊은 부부들도 또 어느 집이나 맞벌이로 아이들도 그 회사 생활들로 시간들이 늘 바쁘고 뛰어다니게 되잖아요. 퇴근해야만이 택배를 받을 수가 있고 경비실로 찾으러 가야 되고 저희들이 늘 그렇게 사인을 해서 받아오잖아요. 그런데요, 저희 사는 아파트 아저씨는요, 늘 메모를 해주세요. 그리고 전화도 잘 받아주시면서 웃는 얼굴로 대해주시는데요. 참 모습이 멋지십니다. 정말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사한 지 7개월 됐는데요. 그 아파트 경비 아저씨는요. 어제도 저희가 아는 지인이 사과를 보내셨어요. 그 사과 그 10kg를 갖고 오는데 무겁잖아요. 그런데 아직 저는 그 아저씨를 잘 모르는데 그 아저씨가 작은 수레를 하나 내주시면서 갖고 올라가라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 더 좋다고, 그 수레가 올라가는 길까지 가르쳐 주시는데 저는 이제 많이 아직 몰라서 조금 그랬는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저가 또 품앗이를 했죠. 사과 5개 드리고 품앗이를 하고 왔는데요. 또 그 아저씨께서는 저희가 이제 택배를 찾아갖고 오게 되잖아요. 나오면 꼭 한마디를 하십니다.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하고 나올 때 건강하세요 라고 한마디를 해주십니다. 이 한 말씀을 전해주시는데요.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제가 칭찬 주인공으로 제가 했어요.
그리고 저희는 또 육남매라서요. 많은 손님들이 저희 집에를 오거든요. 그럼 어느 집이나 다 똑같지만 아파트는 그 손님들이 오면은 그 입고되는 차량을 다 써서 놔야만이 하룻밤을 잘 수도 있고 잠깐이라도 해 놓으셔야 그 누런 노란 딱지 안 붙이시잖아요. 그런데도 늘 웃으시면서 참 그렇게 느끼게 해주시는 아저씨가 한결같은 그 아저씨가 또 정갈하신 그 모습까지 너무 아파트를 전체를 밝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가족처럼 대해주시는 걸 참 멋지고 책임감 넘치는 아저씨로 저도 칭찬을 올려보는데요. 엊그제 작은 딸 또 그 택배가 있어서 제가 찾으러 갔더니 유안진 시인 아시죠? 지란지교를 꿈꾸며라는 그 방송을 틀어놓으신 겁니다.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는 25년 전에 그 유안진 씨의 지란지교를 꿈꾸며라는 책을 샀었거든요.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신앙소 이거 끝까지 듣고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아 너무 좋지요 해주셔서 제가 듣고 왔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25년 전에 이 책은요. 그 책 종이가 누렇게 또 노랗게 변해서 그 헌책 맛을 좀 줍니다. 근데 한 3년 전에 유안진 씨가 구리에를 오셨어요. 오셔서 자기 책을 예전에 산 책이 있으면 갖고 오시면 사인을 해주시겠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갔었죠. 그래갖고 줄을 서가지고 사인을 받았습니다. 근데 더 소중한 책으로 저희 집에 베스트셀러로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또 그 책 속에 있는 내용, 지란지교를 꿈꾸며 그 안에 허물없이 찾아가서 차 한잔 할 수 있는 친구가 옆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글이 있습니다. 김치 국물이 좀 묻으면 어때? 그래도 그것을 그대로 입고 가서 수다를 조금 떨면서 커피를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친구들 제 옆에 있습니다. 준수 사랑이라고 별명을 가진 옥자, 쫀자라고 하는 금자. 제가 그날도 바로 가서 수다 떨고 그냥 허물없이 가서 지내고 왔었습니다. 그래서 경비 아저씨 제가 감사하게 느껴보고요. 덕분에 또 절친 친구 생각나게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경비 아저씨 더 건강하시고 수고해 주십시오. 주민들 더 잘 챙겨주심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올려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 아저씨는요, 경비실에 들어가면 책을 많이 쌓아놓고 보고 계시더라고요. 또 그 노고에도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새내기지만은 제가 배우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말씀드렸더니 예, 보기 좋다고 또 칭찬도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이렇게 언제나 변치 않음으로써 서로에게 소중하고 좋은 인연으로 쭉 남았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보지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이제 만나러 갑니다. 칭찬 주고받고를 참 잘했다고 제 어깨를 토닥이는 제 스스로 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귀한 시간 속에서 인연 속에서 서로서로 좋은 관계로 엮여지고 격려해 주시니까 DJ로 또 행복했습니다. 고운 노래 이 아침에 또 하나 더 챙겨드릴게요. 6월 하면 또 장미 생각나시죠? 예, 그 장미 생각하시면서요. 백만송이 장미 그리고 노사연의 우리에게 두 곡 같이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듣고 오실게요. 네, 방금 들으신 곡은요. 노사연의 우리에겐 이란 노래였는데요. 지금 상인님들과 저도 우리에겐 건강이 있으니까 힘내면 좋겠습니다. 그 전곡은 백만송이 장미라는 노래를 들려드렸는데요. 심수봉 씨 그 목소리보다 저는 요즘 많이 더우니까 더 시원함을 더 느껴보게 되네요. 요즘에 어떤 기억이 떠오르시나요? 목련, 개나리, 진달래, 아카시아, 장미. 요즘은 또 밤꽃 향기가 엄청나지요. 많은 꽃들과 음악과 함께 멋진 6월 응원하겠습니다. 그렇게 전해보고요. 8452님, 8462님 신청곡 덕분에 잘 들었습니다. 잘 들으셨죠? 자, 그러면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어플을 다운 받으시면 되는데요. 어플을 다운 받으시는 그곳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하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서요. 신청곡을 남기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이와 아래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십니다. 어플리케이션으로 보시거나 사이트에서 보시는 분들 모두 모두 라디오로 또 실시간으로 방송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코너 복닥복닥 추억복다리 출발하겠습니다.
네, 복닥복닥 하니까 어떤 생각이 나시나요? 예전에 사셨던 친구 간, 가족 간 그런 추억거리 이야기인데요. 우리 상인님들, 그리고 오늘도 시장을 이용해 주시는 이용객 여러분들, 예전에 이렇게 전통시장에 엄마 따라서 골목에 가면 꽈배기, 찹쌀 도너츠, 핫도그 먹던 그런 기억 있으세요? 장터에서 시원한 열무 잔치국수 한 사발 후루룩 드신 적 이런 기억도 있으신가요? 또 예전에 배 아프다고 하면 엄마가 엄마 손, 약손, 엄마 손, 약손 하면서 배를 따뜻하게 문질러 주었던 그런 추억도 있으세요? 힘들었지만 다정했고 정과 사랑이 넘쳤던 그때를 회상하시면서요. 한 번쯤 주위를 둘러봤으면 하는 그런 코너입니다. 그때 복닥복닥했고 화기애애했던 그런 저런 저의 이야기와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하는 시간이고요. 구리전통시장 복닥복닥 추억 창고 출발하겠습니다. 이 추억 창고 그 복닥거리는요. 오늘의 이야기는 그 합천이 고향이신데요. 어릴 적에 합천에서 학교 다닐 때 그 이야기가 있다고 하면서 이야기를 주셨어요. 근데 그 사연이 저랑 너무 똑같다 싶어서 재밌었습니다. 그때 합천에서 학교를 다닐 때 그땐 그랬대요. 공부도 싫고 시험은 더더욱이 싫어서 학교 때 시험지를 받잖아요. 그럼 시험지를 받는 순간 앞이 캄캄하고 도대체가 답이 떠오르지 않아서 시험지를 그냥 냈대요. 그걸 뭐 빵 시험지라고 하죠. 빵 시험지를 내고 엄청나게 혼나고 회초리로 손바닥을 열심히 맞았다는 그 추억을, 그 기억을 주시는데요. 엄마에게는 비밀이었었대요. 근데 우리 모두 이런 추억, 이런 거 경험 있지 않으세요? 저도 있습니다. 영어 시험지, 빵 시험지 냈었거든요. 갑자기 임열수 선생님 생각나네요. 엄청 맞았습니다. 저도. 그리고 또 그 많은 또래 여학생끼리 이런 걸 또 했다고 하네요. 그때 가수들이 머리를 지금처럼 복고풍으로 하면서요. 귀에서 머리를 두 갈래로 나눈답니다. 그러면 귀는 옆에서 보이고 양쪽 머리를 쑥 쓸어내리고 그렇게 하고 갈래 머리를 하고 다녔대요. 귀만 보이게 하고서 쏘다녔대요. 그렇게 표현을 쏘다녔다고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또 같이 웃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서 또 앞머리는요. 고무줄로, 노란 고무줄 밴드 있죠. 그걸로 앞머리를 또 묶었대네요. 그걸 묶고 촌스럽게 하고 다녔는데 그때는 그게 최고의 묘약이었대요. 그렇게 하고 다니는 게. 그때는 또 그렇게 따라해보고 싶은 사춘기잖아요. 충동은 누구도 말릴 수 없었대요. 저도 그랬죠 뭐. 웃음이 또 났었습니다. 그때 그 사춘기 때는요. 그 유일한 탈선이라는 이름으로 연예인 따라하기, 따라서 옷 입기, 또 흉내 내면서 으쓱댔던 그 시절이었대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 남은 사진 있죠. 예전 그 추억 사진을 보면 엄청나게 촌스러웠고 쑥스럽고 그렇게 하고 다녔는데 남은 사진은 웃음만 크게 많이 미소 짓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런 기억은 모두 있으실 거예요. 또 추억은 즐겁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은 5시만 되면 엄마 아빠가 그렇게 일찍 들어오라 그렇게 혼을 내셨대요. 그래서 방방하고 대들었대요. 제발 시간 좀 늘려달라고. 왜 나만 맨날 5시냐고 소리를 질러대면서 그때가 생각난다고 복닥 추억을 창고를 열어주셨어요. 그런데 추억 창고 중에서 더 잊지 못할 추억 창고가 있다고 그래서 그게 뭐냐면요. 어떤 한 남학생이 학교를 제일 일찍 온다고 합니다. 제일 일찍 와서 이 사연의 주인공 책상에 메모지를 놓고 간답니다. 그 메모 쪽지 한 장이 지금 추억이 떠오른다고 하면서 미소를 주시기도 하셨어요. 덕분에 옛날 이야기 참 재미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요, 이제 결혼을 하셨고 아이들이 있어서 그 아이들이 많이 이제 성장을 했잖아요. 근데 그 아이들이 내 말 안 듣고 부모 말 안 듣고 할 때면 자신도 부모님께 모질했던 그 시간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시면서 또 말씀하셨어요. 한때 철부지로 또 사춘기로 생각이 많았을 그 청춘 시절이었기에 가능한 거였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마음들이 드셨는지요? 누구나 학창 시절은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되어 있을 겁니다. 저도요. 이런 계기로 잠시나마 복닥창고 이런 얘기를 하고 할 수 있었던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DJ로 제 스스로 또 뿌듯뿌듯했습니다. 이 코너가 또 짱이라면서 도리어 저를 더 멋지게 치켜 세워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처럼 살면서 복닥거렸던 생생한 이야기, 보따리, 추억 창고 많이 많이 품고 계시면 저한테 주시면 제가 이렇게 목요일날 같이 사연 전해드리고 같이 행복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추억진 감사 또 사랑 노래가 생각나는 요즘에 신청곡으로 같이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신나는 노래보다 고운 노래 한 곡 더 들어보시고 사연 이어가겠습니다. 김희진의 영원한 사랑 같이 들을게요. 조용한 노래 잘 들으셨나요? 방금 이 곡은요, 김희진 씨의 영원한 나의 사랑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빨간 넝쿨 장미의 그 6월이죠. 조용히 모든 걸 생각하게 되는 노래로 6월 첫날부터 이번 주도 신나는 이쁜 날들이 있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노래 들려드려봤습니다. 무슨 노래이던 간에 신청곡으로 들려드릴 테니 주옥 같은 신청곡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 노래 듣고 싶다고 하신 4320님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자, 정 많던 복닥복닥 하던 그 시절 그 추억 떠올리면서 행복해질 수 있는 사연들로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를 맺으시면 되고요. 생방송 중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남이 아닌 우리가 느끼고 만드는 방송, 사람 향기 물씬 나는 방송으로 진행되거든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의 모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마지막 코너죠. 날 따라 해봐요. 요렇게 출발하겠습니다. 네, 야심차게 준비한 이번 세 번째 코너 날 따라 해봐요. 이거는 별명 코너잖아요. 애틋한 별명 사연 이야기예요. 서로의 이름 앞에 짓궂게도 했고 약 올리기도 했고 재밌게도 불렀던 또 놀렸던 그런 요즘의 별명, 그 이유와 사연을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구리전통시장 날 따라 해봐요. 요렇게 시작할게요. 자, 오늘 심쿵심쿵한 별명 코너 시간인데요. 꼬들꼬들하게 시원하게 제가 사연 전해봅니다. 이름 때문에 곤혹했고 시기와 질투로 성장했다는 이분. 아니요, 아니라니까요. 아니요라는 별명 때문에 많이 울기도 했고 화가 나서 싸우기도 했다고 하십니다. 이 별명 주인공은요, 혹시 벌써 알아채신 건가요, 여러분? 이름이 안이호 씨예요. 안이호. 그래서 몇 번씩 이름을 개명하려고도 했었대요. 근데 그 집안이 완고하시잖아요. 그래서 완고하신 그 집안의 어른들의 고집으로 그 집안 그 획순 또 돌림자 이렇게 해서 이름을 만들어 주시잖아요.
꼭 써야 한다면서 개명을 안 해주셨대요. 그래서 늘 누구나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하면서 약을 올린다고 하십니다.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칭찬받을 일이 있어도 또 있었다 하더라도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하신다고 합니다. 그저 부정하는 듯 아니요 때문에 아무리 남자지만 울었었다는 이 지인은 별명으로 저도 한번 웃어봤습니다. 현재 멋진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요. 늘 명함을 서로 주고받을 때 받은 분들이 얼굴을 다시 한번 쳐다본다고 하십니다. 괜히 속으로 명함 받으면서 으 하고 웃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고 그런 심정이 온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처음에 별명을 알기 전에는 아니요라고 생각도 못했었는데 암튼 이름 따라서 별명은 만들어지잖아요. 만들어지고 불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사는 거죠 뭐. 어쨌든 사연 주신 분 사업 대박 나시고 이름처럼 별명처럼 많이 웃으세요. 박장대소 하시면 더 젊어지잖아요. 멋지고 기억나는 그 이름 같은 별명들처럼 젊게 희망차게 웃자고요. 스스로 즐기면서 불리면서 부르면서 그렇게 살면 좋은 거지요. 꼬들꼬들하게 시원하게 또 별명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가족끼리 또 상인들끼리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6월의 첫 주 시작이고 둘째 주가 왔고 한 시간이 벌써 빠르게도 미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노크하네요. 한 시간이 됐다고. 10시 57분입니다. 시민 DJ 남상아 세 번째 미녀만의 향기가 조금씩 전해지셨는지요. 6월도 세 번째 미녀 방송과 함께 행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편안한 DJ로 한 걸음 한 걸음 한 켜 한 켜 좋은 방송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다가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이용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곡 신청곡이 있는데요. 255님, 우연희 씨의 우연히를 신청하셨는데요. 한 곡 더 준비하겠습니다. 들으시면서요. 상인님들, 이용객님들 점심시간 만난 시간 되세요. 물도 많이 많이 드시고요. 힘내시고요. 오늘도 제가 응원합니다.
더 더워지고 비가 와도 온통 만사 형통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리전통시장 이제 만나러 갑니다. 다음 시간에도 제가 두런두런 쌉싸름하고 달콤하고 행복 줄 수 있는 그런 부드러운 추억으로 이야기로 준비하겠습니다. 예, 노래 잘 들으시고 그때까지 건강하세요. 여러분, 행쇼!